자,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씨 노 피어라는 해외 공포 게임이고요. 근시가 심한 주인공이 사라진 여자친구를 찾아야 하는 컨셉의 게임이라고 합니다. 가투티가 있으니 쫄보분들은 시청을 자제해 주시길 바래요. 그럼 어떤 게임일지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보자. 플레이.
Yeah, but uh, overall it's just
어, 나 누른 거 맞나? 어, 됐어요. 조작이 굉장히 간단한데? 어, they're waiting. 둠칫, 둠둠칫, 둠칫, 둠둠칫. 이거 원래 안 보이는 건가? 어, 구백팔십일 일입니다.
The measures of total annihilation of your speakers with these sick fucking beats.
거지 같은 비트, 하하.
Hell yeah. Pack up all your shit. Let's go.
뭐야 이게?
Reports are stating their ethers are crashing.
오, 오, 뭐야? 어? 뭔 일이야? Created by. 아, 시작인가 봅니다. 안경이 깨져 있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레베카! 레베카! 어디 있는 거야, 레베카? 여자친구 이름인가 본데? 어, 전화거나. 전화거나 봐. 어, 시작이에요. 이러면 앞서서. 야, 진짜 안 보여. 어, 잠깐만요. 이거 수직 동기화가 켜야 될 것 같은데? 옵션이 안 되네. 어. 아니, 아, 수직 동기화 켜야 돼요. 이거 타이틀 못 나가? 이러면 앞서서. 잠깐만. 안경이 아까 있었지 않나요? 여기 어디야? 오. 일단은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 자동차 사고가 나가지고 이 숲에 조난을 당한 것 같아요. 근데 여자친구가 안 보여서 아마 이렇게 찾는 것 같죠? 안경도 안 보여. 지금 뿌개졌는데 두고 왔나 봐. 한쪽이라도 끼고 있지. 야, 이거 아무것도 안 보인다. 야. 어디로 가야 돼? 어? 아, 여기서 떨어졌네. 저거 내 차지. <laughs> 진짜 안 보인다. 어, 이거 어디로 가냐? 오, 이쪽은 막다른 길이네요. 여기로 가볼까? 어, 그냥 사고 나면 보통 가만히 있어야 되지 않아? 여자친구 찾는다고 해도 이거 혼자 갔다가 더 길 잃으면 어떡해. 나 어디로 가니? 이쪽인가? 아닌데? 어, 어, 나 꼈어요.
어디가 길이야? <laughs> 어, 여기 빛나는 거 뭐죠 이거? 이거 뭐야? 어, 여기 있다, 내 안경. <laughs> 안경 여기. 야, 깨졌네. 어차피 못 쓰는구나. 안경 못 써. 깨졌구나. 음. 아니, 길이 어디야? 이거 막혀있어 다. 여기로 가볼까요? 이거 아까 뛰는 키 나왔는데 눌러도 안 뛰어지네. 뭐지? 아, 이쪽인가 보다. 여기 이렇게 좀 넓네요. 이거 무슨 숲이야? 무슨 풀떼기가 이렇게 많냐? 응? 관리가 안 됐나 보다. 오, 그렇지, 그렇지. 이쪽이 길인가 봐. 레베카? Where are you? 핸드폰 이거 전화 걸던데 아까 안 됐나? 어? 뭐야, 내 차. 아, 근데 다시 가기 귀찮다. 걸어가. 어! <laughs> 차 터졌어. 야, 벗어나가지고 다행이다. 나 죽을 뻔했네. 어, 안나를 봤는데 주인공이. 이쪽 길인가요? 이렇게 된 이상 걸어갈 수밖에 없겠다. 근데 차가 터졌으면 어, 뭔 소리야? 어? 야, 뭐가 지나간 소리가? Oh my god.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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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어, 뭔데? 뭔데? 어, 어, 나 어디로 가지? 여기로 가나? 어? 어, 아, 잠깐만, 안 보이니까 어디로 가야 될지 더 모르겠다. 여기 막힌 것 같은데요? 여기로 가야 되지 않을까? 어, 레베카 어디 갔어? <laughs> 어, 잠깐, 여기 막다른 길인데요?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 이쪽이구, 이쪽이구나? 아닌데? 안 가지는데? 여기 뭐야, 왜 안 가죠? 여기 아니야? 하필이면 안경이 끼시네요. <laughs> 답답하다. <laughs> 어디로 가야 되나? 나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어디야? 가뜩이나 숲이라서 다 똑같은 나무밖에 없는데 이거 어떻게 하냐? 여기로 가나? 아, 이쪽인가? 여긴가 봐. 나 진짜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다. <laughs> 그냥 되는 대로 막 가고 있어요. 어, 안 가지는데? 아니, 여기 안 가죠. 이상해. 저쪽 길이 아닌가? 여긴 막혀있지 않아? 이거 그냥 손으로 이렇게 헤치고 나가면 되지 않습니까? 왜 못 가는 거지? 안 보이면은 더 이렇게 적극적으로 헤치면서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 야, 이거 앞으로 이렇게 뭔가 해야지 갈 수 있어. 아닌가? 아니, 이거 왜 못 가는 거야? 이거 여기로 가는 거야? 누가 봐도? 이거 왜 못 가? 이상한데? 뭐가 걸리는 거야, 이거?
뭔데? 뭐가 날 막고 있어. 뭐야? 누가 날 막고 있는 거야? 너야, 나무뿌리? 너야? <laughs> 나 뭐에 막힌 거야? 어, 이상하네. 뭔가 해야지 갈 수 있는 건가? 약간 투명한 벽으로 막힌 느낌이야. 어? 잠깐만, 여기 내가 왔던 길 아닌가? 이쪽인가? 어, 여기는 가지네. 여기로 가보자. 내가 왔던 길은 아니겠죠, 설마? 이게 아까 있었나? 아, 같은 데만 빙글빙글 도는 것 같은데, 느낌이? 이쪽인가요? 어, 여기 좀 넓다. 내가 안 왔던 데 아니야? 나 여기로 왔던 기억이 없는데? 아, 어, 여기 맞나 보다. 레베카인가? 레베카가 위치 알리는 건가? 뭐지? 아니, 얘는 어디까지 간 거야? 어? 헉, 저거 뭐야? 어, 저거 뭐야? 어, 저기 앞에 뭐 있다. 어? 어, 야, 시력이 안 좋아서 근데 몰라요. 저 빨간 거 뭐죠? 어떡하지? 후레쉬 뭐 없어? 가야 돼? 가면 나 죽는 거 아니야? 어, 저거 뭐야? 어, 거미 같은 거 있는데? 어, 어, 어떡하지? <laughs> 레베카! <laughs> 레베카인가? 어, 오는 거 아니야? 어, 왜 깜빡거려? 왜 깜빡거려? 어, 나 안 가져요. 어, 어? 어, 어, 잠깐 앞에 있는데? 잠깐만. 어, 뭐야? 뛰라고?
Fuck!
젠장. 이게 뛰는 거야? 레베카! <laughs> 젠장 어디 갔어, 레베카?
Say something!
아무거나 말해봐.
Where are you?
어디 있어? 얘 왜 이렇게 기울어져가지고 걷냐? 야, 아픈가 보다. 잘 못 뛰는 것 같은데? 기울어진 거 보면은 뭔가 다리가 다쳤거나 뭐 하나겠죠, 둘 중에. 저 앞에도 뭐가 있는데? <laughs> 어디야, 여기. 이상한 데로 왔어, 나. 어, 어, 저기, 뭐 빛나는데? 아닌가? 이거 뭐죠? 뭐야, 이 시뻘건 거? 야, 진짜 안 보여. 뭐야, 이게.
Come on.
어?
Come on, please.
전화 온다.
Answer the phone.
어? 집이 있네요? 어, 끊겼어. 뭐야, 이 집? 숲속에 웬 집이? 여기 빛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저거 뭔지 봐보자. 야, 나 후레쉬 나갔나봐. 이거 안 보인다, 야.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떡해. 어, 어, 어떡하지? 어, 저기 뭐 있는데? 어, 이거 뭐야, 이거. 어, 어, 나 안, 안 가져, 나 안 가져. 아, 이거 안 가져, 이거 게임이 이상하네, 이거. 이거 왜 안 가지냐? 저기로 가야 되나?
어, 어, 어.
Where is she?
어, 나, 나 올라왔어. 어쩌다 올라왔지? 어. 어. 야, 닫아. 닫아. 안 닫아줘, 이거? 어, 집에 이렇게 뻘게, 뻘게. 어, 사람 없습니까? 사고를 당했는데요. 어. 뭐야, 이 커다란 접시. 어, 야, 아무것도 안 보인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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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깼니? 어, 나 뭐 한 거야? 어, 뭐야, 여기? 어, 어디야? <laughs> 어, 어디야? 야, 왜 이렇게 뻘게, 여기는 근데. 이거 뭐 사진 현상하는 그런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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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뭐였죠? 에, 뭐냐, 이거? 어, 어? 왜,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왜 그래? 어? 지하실이 있네? 누가 봐도 저거 바로 가면 안 되는 곳. 어, 아까 왜 이렇게 빨갰나요, 여기? 저 밖에 저거 뭐냐? 원래 있었나? 와, 진짜 안 보여. 이 층부터 가볼까요? 여기 이 층 있는데? 아, 못 가게 막아놨구나. 아, <laughs> 진짜 괜히 왔어. 어, 여기는 어디야? 잠깐만. 아까, 아까 지하실 어디 있었죠? 여기였나? 아, 이거 창문이구나. 창문에 나무 보이는 거지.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나 지하실 가고 싶은데. 어디였죠, 거기? 저기였나? 음, 안경 벗은 것 같아서 좀 어지럽죠? 뭔가 이거 근데 분위기는 되게 잘 만들었다. 가까이 가면 보이긴 보여요. 여기 보이죠? 화질 엄청 좋다, 이렇게 하면. <laughs> 근데 이렇게 하면은 약간 어지럽긴 해. 지하실로 가볼까요? 이런 거 아무거나 내려가면 안 되긴 하는데. 후레쉬 안 켜져? 아, 켠 거구나. 이게 켠 거야. <laughs> 배터리가 없나? 좀 약한데? 나 내려갑니다. 레베카가 여기 있으면 좋겠는데? 어, 어, 너무 어둡다. 어. 레베카? 어, 여기 이상한 데는 뭐야? 어, 어? 어, 야, 잠깐만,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아, 문짝이 부서졌구나. 이 안에 뭐가 들어간 것 같은데? 어? 전화 건다.
Rebecca! I'm coming!
어, 뱃소리다, 뱃소리다. 레베카, 내가 갈게. 레베카, 철뚝철뚝. 야, 레베카, 어디 갔어? 어디야? 앞에 있는데? 어디야? 야, 어디 있니? 저 앞에 있다. 여기 이렇게 길어, 근데. <laughs> 레베카. <laughs> 누가 여기 땅굴을 팔았네. 얘 어쩌다 여기까지 왔대? 저게 레베카의 폰인가봐요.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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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례했습니다. 그, 어, 그 레베카의 핸드폰이 아닌가요? 어, <laughs> 어, 깜짝이야. <laughs> 아, 이러고 끝이 나네요. 깜짝이야. 저거 레베카 같은데, 근데? 레베카 아니야? 어, 너무 짧은데? 어, 자, 아무튼 굉장히 특이한 컨셉의 게임이었습니다. 근시가 심한 주인공. 근데 좀 어지럽긴 했네요. 자, 아무튼 씨 노 피어라는 공포 게임이었고요. 재밌었습니다. 소재는 되게 참신했네요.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